오늘은 키네마스터로 영상 편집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저는 오늘 이미지 사진들을 몇 장 불러올 거고요. 그 사이사이에 장면 전환이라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넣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해요. 오늘 수업도 천천히 진행될 예정이오니 여러분들께서도 천천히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지금 이게 키네마스터 화면입니다. 네, 잘 보이시죠? 여기에서 지금 저는 이미지를 불러올 건데요. 지난번에는 썸네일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여러 가지 사진을, 다양한 사진을 갤러리에서 불러와서 중간중간마다 장면 전환에 효과를 주는 영상 편집을 진행하려고 해요. 장면 전환은 되게 재밌는 그런 요소들이 좀 있어요. 어디서 뿅 하고 나타나거나 아니면 흔들흔들 나타나거나 또는 다양한 연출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장면 전환의 기초적인 부분을 안내해 드리려고 해요. 저는 키네마스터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영상 편집을 처음 시작한 분들에게 소개하는 그런 영상을 준비했기 때문에요. 조금 쉬워 보일 수도 있지만 처음 배우는 분들에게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기초적인 부분들로 내용을 많이 구성하는 편입니다. 오늘은 좀 서론이 많이 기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저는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관련된 사진을 좀 불러오겠습니다. 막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트리도 있고 그런 사진들이 좀 있더라고요. 우선 사진을 불러왔습니다. 친구랑 같이 이제 커피숍에 가서, 분위기 좋은 커피숍에 가서 그리고 이거 베이커리 집에도 갔고요. 네, 친구와 함께 크리스마스 트리가 예쁘게 있는 곳에 가서 사진을 예쁘게 찍어 보았습니다. 네, 어떻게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잘 느껴지시나요? 이제 여러 사진들이 좀 있는데 이번에는 크리스마스가 곧 다가오니까 이런 사진들을 한번 선택해 봤습니다. 우선은 지금 사진들이 삽입이 되면 보통 한 4초 간격의 길이로 삽입이 되고요. 지금 이 사진과 사진들 사이에 이 네모난 어떤 박스 안에 하얀색 선이 보이죠? 이 중간중간에 장면 전환의 어떤 그런 툴을 이용해서 장면 전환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네. 그럼 우선 첫 번째 사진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첫 번째 사진이 이 두 번째 사진이랑 위치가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두 번째 사진을 선택한 상태에서 이 선택이라는 거는 노란색 테두리가 지정되어 있는 상태를 이 선택된 상태라고 제가 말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꾹 누른 다음에 누른 상태에서 앞으로 이렇게 가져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사진과 두 번째 사진의 위치가 변경됐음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맞죠? 네. 그럼 전 이 사진을 첫 번째 사진으로 하고 요건 두 번째 사진으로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지금 가운데 있는 곳에서 장면 전환을 주려고 해요. 이거를 클릭을 하면 바로 이렇게 장면 전환이 바로 뜹니다. 바로 뜨죠. 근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어떤 효과들을 다운을 다 받아놨어요. 다운을 받아 놓는 곳은 이 장면 전환의 오른쪽 보면 여기 삼색선 있죠? 그 바로 옆에 보면 이렇게 가게 샵 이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쪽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장면 전환 효과들이 있어요. 거기에서 마음에 드시는 거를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이 스케치 전환 이게 좀 멋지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다운을 받아놨고요. 저는 이 2번 효과가 좋습니다. 네, 전 이 2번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 두 번째와 세 번째 사이에 여기에 클릭을 하면 이렇게 설정이 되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번엔 뭘로 해볼까요? 감상적 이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요한 한번 클릭해 볼게요. 어떤 효과일까요? 아, 이런 효과이군요. 네, 이번에는 여기 눈바람도 궁금합니다. 눈바람 4번. 오, 이런 느낌이군요.
그러면 저는 이 눈바람 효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늘에서 눈이 내리는 걸로 할까요? 아니면 이렇게 퍼지는 걸로 할까요? 네, 저는 이렇게 4번? 4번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런데 눈바람이 너무 빠르게 좀 무섭게 휘몰아치는 것 같아서 속도를 한번 길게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속도가 조절이 되는 것 같습니다. 보이시나요? 눈바람을 클릭하고 이 숫자가 보이는 부분 있잖아요. 저는 이 속도를 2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눈바람의 속도가 조금은 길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으세요. 그 다음에는 세 번째와 네 번째 창에 사진에서의 장면은 여행 및 활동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행. 와, 비행기가 위로 올라가네요. 근데 이것도 속도가 1.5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2로 한번 놔볼까요? 네. 한 이 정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고 다시 다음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맛있는 레몬차를 주문했습니다. 지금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레몬차가 지금도 먹고 싶네요. 자, 폴라로이드라는 게 있는데 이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3번. 오, 요런 느낌이네요. 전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속도가 또 너무 빨라서, 전원의 속도가 빨라서 2로 하겠습니다. 2 괜찮은 것 같아요. 2.5는 어떤 느낌일까요? 2.5로 할래요. 네, 2.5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사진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걸 해볼까요? 저는 텍스트 전환 효과? 이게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이런 느낌이 있네요. 전 텍스트 전환 효과는 사용을 한 번도 안 해봐서 궁금해가지고 다운을 받아봤는데요. 이런 효과도 있지만 지금 이 사진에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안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개 괜찮은 것 같아요. 안개로 해보겠습니다. 속도는 좀 천천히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네. 아니에요. 저 슬레이트로 바꿀래요. 네, 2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슬레이트가 난 것 같습니다. 영화의 한 장면 같네요. 잠시나마 영화 속의 주인공이 되는 것을 상상해 봅니다. 네, 이 정도 하면 장면 전환은 끝난 것 같고요. 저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지금 친구랑 같이 차 마시는 부분에서 잠시만요. 한번 장면 전환을 한번 어떻게 됐는지 한번 재생 버튼을 눌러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거. 네, 이런 느낌이군요. 지금 장면 전환의 장면들을 여러분들이 감상하고 계십니다. 네, 여기까지네요. 그런 다음에 저는 이 마지막 사진의 그 트리가 너무 예뻐가지고요. 조금 더 예쁘고 빛나게 하고 싶어서 여기에 빛나는 효과의 스티커를 한번 삽입해 보겠습니다. 자, 이 이미지, 이 사진을 선택했죠? 사진을 클릭한 상태에서 빨간색 바를 위치시켜 주세요. 이 상태에서 레이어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사진 위에 스티커를 올려놓는 거예요. 그러려면 이 빨간색 바가 이 사진 위에 있어야 됩니다. 레이어를 눌러주고 스티커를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빛나는 효과였죠? 밝게 빛나요 1이었고요. 이걸 위에다 올려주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점 3개 있는 부분에 가서 복사하고 그러면 또 하나 생겼죠? 그럼 크기 조절을 할게요. 크기 조절을 해서 줄인 다음에 이렇게 알맞은 곳에 위치를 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재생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서 확인해 볼게요. 잘 들어갔네요. 보이시죠? 다시 한번.
네, 반짝반짝 잘 들어갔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디오로 어떤 크리스마스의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줄 음악을 한번 선정해 보겠습니다. 오디오를 삽입할 때는요, 이 빨간색 선 있잖아요. 이 빨간색 선이 자, 이제 맨 앞으로 갑니다. 맨 앞으로 가서 오디오를 클릭합니다. 오디오를 클릭하면 음악이 여러 가지 음악이 있어요. 음악, 짧은 음악, 효과음, 녹음된 거를 불러올 수도 있고요. 곡, 앨범. 저는 음악으로 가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All for you. 이건 패스.
눈 뜨면 눈부신 아침.
저는 이 음악이 좋은 것 같아요. Good Things. 네. 그러면 삽입하려면 플러스를 해줍니다. 그러면 음악이 들어간 거고 X를 누를게요. 자, 그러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재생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네, 잘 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음악도 넣었고, 그 다음에 스티커, 반짝반짝 빛나는 스티커도 넣었고, 사진 중간중간마다 장면 전환도 기능도 넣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그런데 우리 음악이 좀 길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악이 한 3분짜리였는데 가볼게요. 음악이 굉장히 길었어요. 그래서 보니까 음악이 엄청 기네요. 그래서 이 음악도 편집을 해줘야 돼요. 사진이 끝나는 부분에서 이 부분, 나머지 부분을 잘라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음악을 클릭한 상태에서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나 모르겠는데요. 우선은 분할, 편집 해야 되거든요. 클릭한 상태에서 여기 보면 트림 분할이라는 게 보여요. 가위, 그림 보이죠? 이걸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 빨간색 선 바를 중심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을 자를 것이냐 왼쪽을 자를 것이냐, 여기 보면 왼쪽 트림이라는 건 왼쪽을 자르겠다, 오른쪽 트림이라는 건 오른쪽을 자르겠다, 이 얘기입니다. 중간에서 분할하는 것은 제가 나중에 다음 영상 편집에서 사용할 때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은 오른쪽만 자를 거니까 오른쪽 트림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음악 그 길이가 오른쪽에 잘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재생 버튼을 한번 또 눌러보겠습니다. 발을 처음으로 위치시킨 다음에 발을 항상 처음으로 위치시켜 주세요. 빨간색 발을 재생 눌러 볼게요. 네, 잘 된 것 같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효과도 잘 보였고요. 사진 위에서. 그런 다음 다 만들어진 것은 여기 보이면 오른쪽에 내보내기 여기 표시 보이시죠? 이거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동영상으로 저장. 그러면 저장이 갤러리에 다 됐습니다.